지금 예약 취소율이 20%라고 좌석이 340개라 그랬어. 그치? 예약 취소율은 좌석이 아니라 예약에 따라서 달라지겠지? 근데 여기서는 지금 몇 석? 400석이니까 지금 얘는 400을 받았는데 예약률이 5분의 1이 이걸 따른다고. 그치? 400석 예약 중에서 5분의 1이 취소율이 생긴다고. 그치? 취소하는 것을 X라 놓는다면, 그치? 취소하는 것을 확률 변수 X로 놓는다면 얘는 N은 80분의 5, 80 곱하니까 80이 되고 평균은 그 다음에 5분의 4 곱하니까 얼마야? 5분 64, 8의 제곱이 되겠지, 이렇게. 그치? 그래서 이거 가지고 표준정규 분포를 만들어야 되는데 좌석이 340이야. 400석의 예약을 받았어. 모든 손님이 비행기 탈 확률이야. 그러면 340보다 높아버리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못해요.
응, 그치. 그래서 취소가 어떻게 돼야 돼? 60보다 많아야 된다고. 60석 이상이 취소가 돼야지만 정확히 340석이 되잖아. 그치? 그래서 취소하는 게 60보다 많으니까 이거 구하면 돼요. 그러면 Z로 나타내면은 빼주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0. 8 해주니까 마이너스 2.5 되나? 됐어? 마이너스 2.5 이렇게 된다고 해. 그럼 마이너스 2.5보다 크니까, 크거나 같으니까 이거 이렇게 그래프 나타내면은 마이너스 2.5보다 크거나 같다 0.5 더하기 2.5 해주니까 0.4938. 그래서 0.9938 이렇게 확률이 나온다고. 이해가 되니? 그래서 지금 예약, 여기서 중요한 건 예약 취소율은 애가 n이 아니고 애가 n이라는 거, 예약한 거에 대해서.